귀 바로 아래 여기 뭐가 만져지네? 하고 깜짝 놀라본 적 있으신가요? 처음엔 잠깐 생긴 멍울이겠지 하고 넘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귀 밑 멍울은 단순한 붓기가 아니라 이하선 종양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하선은 침샘 중에서도 가장 큰 침샘이라 여기에 이상이 생기면 작은 멍울이라도 쉽게 만져집니다. 초기에는 통증도 없고 일상생활도 멀쩡해서 대부분 그냥 지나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증상이 없을 때 발견하는 게 가장 안전한 시기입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변화가 있으면 꼭 확인이 필요합니다. 귀 밑에 단단한 혹이 만져진다. 크기가 서서히 커진다. 씹을 때 불편하거나 뻐근함이 생긴다. 얼굴 한쪽이 약간 당기는 느낌이 난다. 이런 변화가 보인다면 조기 검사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하선 근처에는 얼굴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너무 늦게 발견하면 수술 범위가 넓어지고 회복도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초기 단계에서 발견하면 간단한 수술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혹시 수술하면 얼굴이 마비되는 거 아니야? 인데요. 요즘은 얼굴 신경을 보호하며 정밀하게 수술하는 기술이 발전해서 초기일수록 훨씬 안전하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가장 위험한 건 멍울을 그냥 둔 채 시간이 지나버리는 것입니다. 혹이 작을 때 전문의에게 정확히 확인받는 것이 가장 빠르고 안전한 길입니다. 귀 밑에 만져지는 변화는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입니다. 가볍게 넘기지 말고 몸이 말하는 이 작은 SOS를 제때 들어주세요. 건강은 알아챈 사람이 지키는 것입니다. 인생은타이밍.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 또는 이쪽 저쪽 공유하시면 당신은 복 받을 거예요. 감사합니다.